대학 그 생각 하나로 간 거지 정말 제가 하고 싶거나 제가 정말 열심히 해보고 싶은 분야는 아니었고, 오히려 그 슬럼프가 나이를 한 살 더 먹고 생각이 많아져서 그런지 오히려 더 커지더라고요. 단지 어떻게 보면은 제 자신을 부모님이나 아니면 제 주변 사람들한테 보여주기 식으로만 그렇게 갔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Pizza by the Slice라는 저만의 피자 가게를 만들어서 세상에는 없는 독특한 피자를 만드는 20세 마지막 자존심 29살 김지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제 회사에도 취직해서 일을 해보고 여러 가지 일을 했었는데, 결국에는 제가 좋아하고 원했던 일이 피자나 이렇게 스파게티를 만드는 이런 일이라는 걸 제가 느꼈어요. 회사 생활을 하면서도 특별히 소질이 없어도 단지 한 달에 제가 원하는 그 월급 돈을 받으면서 단지 그 월급을 받고 안정적인 생활을 위해서 그런 생활을 한다는 것 자체에 또 회의를 느꼈고요. 내가 과연 남들과 비교했을 때 남들보다 더 잘하고 남들보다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게 뭘까 생각을 해봤어요. 이런 얘기하면은 할 때마다 사람들이 다 되게 웃었는데, 냉정하게 생각해서 머릿속에 딱 떠오른 거 하나는, 아, 피자구나. 피자 만드는 거나 스파게티 만드는 거는 내 나이 동년배 사람들 중에 따졌을 때 내가 조금 더 한 발 더 앞서 있는 부분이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직장이든 뭐든 과감하게 다 정리를 하고 30대가 되기 전에 20대 먼저 시작해서 힘들고 어려운 걸수록 빨리 경험해 보는 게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더 빨리 창업을 하고 준비하고 꿈꿔왔던 거를 실행에 옮기게 됐습니다. 일단 가게를 차리는 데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이 필요했어요. 제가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 그냥 일반 사람들처럼 어느 정도 몇 년에 걸쳐서 저축한 게 전부였는데요. 제가 가진 돈과 그리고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서 가게를 차리게 됐어요. 제가 가지고 있던 돈은 제가 군 복무를 할 때 운이 좋게 기회가 생겨서 제가 이라크 자이툰 부대에 파병을 다녀왔었어요. 그래서 그때 그 돈을 거의 90% 이상을 제가 쓰지 않고 남겨뒀었거든요. 그래서 그 돈과 제가 저축했던 돈을 모아도 터무니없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래서 난생 처음 은행 대출이란 것도 해보고, 아무튼 자본금 마련부터 은행 대출이라는 거 받은 것도 정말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주인의식이라는 거를 가장 먼저 느꼈어요. 정말 단적인 예로 저희 가게 마감 시간이 10시인데 어머니 가게도 10시였어요. 근데 제가 한 9시 반 정도부터 마감을 하면은, 제가 부끄러운 얘기지만 어머니 가게 있을 때는 9시 마감을 하고 손님이 들어오시면은 정말 그러면 안 되는데 괜히 제가 피곤하고 제가 빨리 퇴근하고 싶은 마음에 죄송합니다. 저희 지금 마감을 해서 음식을 할 수가 없으니 너무 죄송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손님을 돌려보냈어요. 정말 안 되는 행동이거든요. 음식업과 서비스업 중에서. 제 가게를 하고 나서는 정말 깨끗하게 다 치우고 이걸 다시 음식을 이 상태에서 음식을 하면은 이 깨끗하게 치운 과정을 반복해야 되는 것도 뻔히 알면서 정말 단순히 피자 한 조각만 사러 오신 분들한테도 문 닫았어요 하면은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아닙니다. 바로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아, 이게 주인의식이라는 거, 이거를 지금 몸속 제일 깨닫는 게 가장 재밌는 것 같아요. 정말 이 부분에 느낀 거를 정말 크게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중학교 때 어머니께서 처음 장사를 시작하셨어요.